참 예수님, 예수님과의 산책, 오늘은 천주교와 개신교의 주, 주요 차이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를 설명한다는 것은 그 정리하는 사람의 그 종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매우 민감한 문제입니다. 저도 중립적인 입장이 아닌 천주교 신자이므로 편견이 있겠지만 가능한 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양측의 차이점과 주장하는 근거 등을 소개하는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솔직히 개신교를 믿으시는 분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도 있을 것이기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나와 다르다고 이단이라는 등 강한 표현으로 비판하는 것을 지양하고 어느 쪽이 옳고 어느 쪽이 틀렸다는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서로 다르다는 바탕 위에서 출발하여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보다 성숙한 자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서로 다른 것이 존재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따라서 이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경우에도 동성 간에 결합을 한다면 미래가 없고 또 근친 간의 혼인으로 멸망한 합스부르크 왕가의 사례가 있는 반면에 이민족 간에 결혼할 경우에는 더 예쁘고 영리한 이세가 탄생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합금이 순금보다 더 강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따라서 제주도의 돌담도 큰 돌, 작은 돌, 세모난 돌, 네모난 돌 이런 여러 형태의 돌들을 섞어 쌓았을 때 그 성, 그 담은 더 견고해져서 아무리 강한 태풍에도 견딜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천주교는 현재 세계적으로 약 십삼억 명의 그 신자가 있고 이천 년 이상의 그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 역시 육천팔백만 명의 신자가 있고 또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가능할 수 없는 말이 아닐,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점을 기본으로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차이점은 용어에 있어서의 차이입니다. 기독교라는 말은 그리스도교를 중국어로 번역한 기리사독의 줄임말이므로 가톨릭과 개신교 모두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천주교를 지칭할 때는 천주교 또는 가톨릭이라고 불러야 하고 개신교를 말할 때에는 개신교 또는 프로테스탄트라고 호칭해야지 정확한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라는 말 또한 믿는 이들의 모임 또는 그 공동체라는 뜻이므로 역시 가톨릭과 개신교 쪽에 모두 공통되는 용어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집회 장소를 성당이라고 불러야 하고 개신교 교회의 모임 장소는 예배당이라고 불러야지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집회 예식도 가톨릭의 경우에는 미사라고 부르며 개신교의 경우에는 예배라고 부르는 것이 정확한 이름입니다. 따라서 천주교와 기독교의 차이 또는 교회와 성당과의 차이 등의 질문은 질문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가톨릭을 믿는 신은 하느님이라고 부르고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개신교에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유일신이, 유일신이기 때문에, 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것이 옳다는 견해도 있고, 또 하나라는 말에는 위대하다 하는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위대한 하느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영어에서도 신을 갓 또는 로드라고 부르지 The One이나 The Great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독일에서도, 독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신을 Gott라고 부르지 Der Eins 또는 Der Große Mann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를 제외한 모든 나라의 경우에도 마찬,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톨릭과 개신교가 공동으로 성서를 번역했을 때 소위 공동번역 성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공동번역 성서에도 하느님이라고 통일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도 일부 교단에서는 하느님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개신교에서 평양 대부흥을 시작으로 교세를 크게 확장하였기 때문에 평안 출신, 평안도 출신 목사, 목회자가 많았고, 따라서 서북방언인 하나님을 정식 용어로 채택한 것이라는 설명이 또 있고, 가톨릭과 차별하겠다는데 그 이유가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천주교는 하느님을 야훼라고 부르는데 개신교에서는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유대인들은 직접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표시가 와이에이치더블유에이치라고만 되어 있는데, 에, 히브리어에는 원래 모음이 없고 자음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야훼 또는 여호와라고 번역하였는데 실제 발음은 야훼에 가깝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서에서도 야훼로 통일하였습니다. 둘째로 Three Sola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칼빈은 Five Solas까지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서는 어, 참고로 루터가 주장하는 Three Solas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겠습니다. 루터는 종교개혁의 그 세 가지 모토를 내세웠습니다. 그게 오로지 믿음, 오로지 믿음만으로, Sola fide, 오로지 믿음만으로. 다음 두 번째로 오로지 은총만으로, Sola gratia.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로지 성경만으로, Sola scriptura. 이렇게 세 가지 그 모토를 내세웠습니다.
이 중 솔라 그라티아는 천주교에서도 은총이 구원의 그 근본 원인이 된다는 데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응답, 그 다음에 협력이 구원에 필요하다 하고 응답과 협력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라 피데에 대해서 오로지 믿음만으로 라는 솔라 피데에 대해서도 천주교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실천도 중요함을 인정하며 실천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만이 하늘에 들어간다 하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도 실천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루터 스스로가 오직 성경을 주장하지만 왜 야고보서의 말씀에는 복종하지 않는가? 예수께서 행함 없이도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는가? 그렇지 않다. 루터가 예수님보다 위에 있지는 않다. 예수님보다 루터를 높이는 것은 우상숭배이다 라면서 어, 우상숭배를 그치고 회개하라 하고 주장하는 어거스틴 같은 개신교 신학자도 있습니다. 솔라 스크립투라에 대해서는 천주교는 믿음이, 믿음의 원천이 성경만이 아니라 성전에도 근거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루터는 오로지 성서만으로를 주장을 합니다. 천주교의 주장은 성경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었고 이를 문자화한 것이 성경이므로 성경의 원, 원천이 성전이라, 성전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 있다고 주장합니다. 오로지 성경만으로라는 구절이 성경 자체에 없고, 오히려 데살로니가 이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을 굳게 지키십시오 라는 전통을 강조하는 기록이 있고, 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낱낱이 기록하면 온 세상이라도 그렇게 기록된 책들을 다 담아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전의 성경적 근거로 들 수 있는 구절로 고린도일서 십일 장 이 절에 나는 여러분을 칭찬합니다. 여러분이 모든 일에서 나를 기억하고, 기억하고 또 내가 전한 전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고 전통을 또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이서 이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이제 형제 여러분, 굳건히 서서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을 굳게 지키십시오 라고 또 전통을 강조한 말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이서 삼 장 육 절에 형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지시합니다. 무질서하게 살아가면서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따르지 않는 형제는 누구든지 멀리하십시오.
라고 전통을 또 중요시하고 있고, 티모테오이서 일 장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라고 말씀이 중요하다 이렇게 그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없는 오로지 성경만으로를 주장하면서 성경에 명백히 규정된 말씀은 무시하였다 하고 천주교는 개신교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구약성서에 있는 위경 문제입니다. 모두 일곱 권입니다만은 천주교에서는 구약성서를 문제되는 성, 제이경전 일곱 권을 포함하여서 구약성서를 마흔여섯 권으로 봅니다. 그러나 개신교에서는 소위 위경, 이 일곱 권을 위경이라고 제외하여 서른아홉 권만을 구약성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칠십인역 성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원전 삼백삼십 년 마케도니아의 그 알렉산더 대왕이 그리스 일대를 통일하였고 또 이스라엘까지 합병을 합니다. 그는 그리스 문학과 문명을 받아들여서 그가 정복한 모든 땅에서는 헬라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도록 이렇게 정책을 시행을 합니다. 원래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고 자음만으로 구성된 불완전한 언어였으므로 그리스어가 통용되는 그 반세기도 되지 않, 않아서 히브리어는 불완전한 언어이기 때문에 소멸될 그런 위치에 처하게 됩니다. 유다 지방에서도 그리스어가 보편적으로 통용되고 히브리어를 아는 사람은 찾아보기가 힘들게 됩니다. 유대교에서는 히브리어 성서를, 성서를 읽는 사람이, 읽을 수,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전무해지자 각 그 유대 지파에서는 이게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서 각 지파마다 육 명씩의 학자들을 뽑아서 히브리어 성서를 그리스로 번역하고 또 처음부터 그리스어로 쓰여진 성서를 합해가지고 약 백 년에 걸쳐서 소위 칠십인역이라는 성서를 만듭니다. 이 성서가 오랜 기간 유일한 성서로 사용되었는데 예수님께서도 당연히 이 성서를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또 일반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셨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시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록하여 전파하자 그리스도교가 급격히 그 지역에 팽창하게 됩니다. 이에 두려움을 느낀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공고히 하고 그리스도교의 확산을 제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원 후 구십 년경에 얌니아라는 곳에서 유대교 종교회의를 개최합니다. 이 종교회의는 확산되는 그리스도교를 억제하기 위한 것이므로 그것이 억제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고, 따라서 그리스도교의 확신을, 확산을 막아주시고 이 이교도들을 파멸시켜 달라는 기도를 하고 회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종교회의에서 유대교 경전, 즉 구약성서를 확정을 하는데 칠십인역 성서 중에 히브리어로 된 원전이 있는 것만 성서로 인정을 했습니다. 신약성서는 전부 그 그리스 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배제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기도 합니다.
이 칠십인역 중에 처음부터 그리스어로 쓰여진 마카베오 상하는 물론이고 히브리어 원전이 당시에 발견되지 않는 토비트서, 유딧서, 지혜서, 집회서, 바룩서 등 일곱 권을 성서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러나 그 후 사해문서에서 제이경전 중 토빗기와 집회서 일부가 히브, 일부의 그 히브리어 사본이 예, 발견이 됩니다. 천주교에서는 당연히 칠십인역 성서 전부를 구약 성서로 받아들였으나 루터는 종교개혁 당시 구약은 유다인들이 잘 보존하였다는 이유로 얌니아 회의의 결정에 따라 서른아홉 권만을 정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결국 루터는 그리스도교의 말살을 목표로 열린 그 얌니아 회의의 결정에 따라서 그 중요한 정경을 결정하였다 하는 비판을 받게 됩니다. 그 후 사해문서에서 제이경전 중 토빗기와 집회서의 히브리어 사본이 발견되어 루터의 주장은 더욱 근거가 희박해졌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 당시 신약에 대해서도 활발한 논의가 있었는데 특히 믿음을 강조한 로마서에 치중한 나머지 실천을 강조한 야고보서에 대해서는 허수아비의 편지라고 비하하며 성경에서 뺄 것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추종자들은 이에 반대해서 신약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넷째로 연옥의 존재에 대한 문제가 서로 상이합니다. 천주교에서는 연옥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러나 개신교에서는 이를 부인합니다. 천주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은총의 지위를 상실한 대죄를 지니고 죽은 영혼은 지옥으로 갑니다. 그러나 은총 지위를 보존하고 아무런 죄의 징벌 없이 소위 성인과 같은 영혼은 바로 하나님을 믿고 지극히 큰 희열과 행복을 체험하는 지복 직관 상태가 되어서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이 대경, 이 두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영혼, 즉 은총 지위를 보존하고 죽었으나 아직 정화가 필요한 영혼은 소, 소죄와 징벌에 대한 잠벌에 대한 정화를 거친 후에 천국에 가는데 이 상태를 연옥이라고 하며, 연옥 영혼은 성화가 끝나면 천국으로 가게 되므로 이미 구원이 확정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옥에 대한 성경의 근거는 마카베오 하건 십일 장 사십오 절에 그들이 죽은 이들을 위하여 속죄를 한 것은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게 하려, 하려는 것이었, 것이었다라고 어, 연옥을 인정하고 있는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사람의, 사람의 아들을 거슬려 말하는 자는 용서받지만 그러나 성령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현세에서도 내세에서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성령을 거슬러 말하지만 않으면 내세에서도 용서받을 수 있다 하는 전제가 되는 해석입니다.
그 외에도 고린도일서 십오 장 이십구 절에 죽은 이들을 위한 세례에 대한 부분과 베드로 일서 사 장 육 절에 죽은 이들에 대한 복음 전파 구절도 근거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천상교회와 지상교회의 존재를 인정하고 서로 두 교회가 통교가 가능하므로 지상교회에서 연옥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종교개혁의 발단이 된 대사령, 소위 면죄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성모 마리아에 대한 교리입니다. 천주교에서는 개신교와 마찬가지로 성모 마리아는 구속주, 즉 구원자는 아니라고 봅니다. 단지 우리의 기도에 동참하여서 함께 기도해달라 하고 전구하는 분이 성모 마리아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와 같이 예수님은 당신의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인들에게 요치, 하인들의 요청에 따라서 함께 청하는 성모 마리아의 그 전구를 들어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 외에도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에 대한 사대 교리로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 마리아, 성무성천, 그리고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 등의 믿을 교리가 있습니다. 마리아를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보는 이유는 예수님을 낳으셨고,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루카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주님의 어머니라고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개신교에서는 성부와 성령은 영원으로부터 존재하였으므로 성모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임은 인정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보는 것은 좀 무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 이렇게 표시, 표시하는 것은 루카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엘리사벳이 그렇게 표시를 했고, 또 교부들의 가르침이나 성전에도 이렇게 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개신교에서는 성서의 기록이 없으므로 여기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도 부인합니다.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도 캐도릭에서는 성모 마리아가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의 몸으로 예수를 잉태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를 낳은 후에도 평생 처녀의 몸으로 생활했다는 믿음으로 그녀가 낳은 이는 예수만이 유일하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개신교에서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셨을 때까지는 동정이심을 인정하지만 그 후에는 인정할 수 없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근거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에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 모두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가, 이런 말씀을 근거로 내세우고 있고, 또 마르코 복음 육 장 삼 절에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라는 말씀을 근거로 내세우고 있고, 또 갈라디아 일 장 십구 절에 주님의 형제 야고보만이 보았을 뿐이다 하는 구절들이 있는데, 이 구절들을 인용해서 평생 동정이라는 것을 어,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고대 히브리어에는 사촌을 지칭하는 단어가 없, 없었으며 히브리어에서 형제는 사촌까지 포함해서 칭하는 포괄적인 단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예수가 살았던 시대의 유다인들에게 사촌은 곧 형제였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신약성서 전체에서 형제라는 단어는 아주 폭넓게 사용되는데, 바오로는 이방인 공동체 신자들에게 편지를 쓸 적마다 그들을 형제라고 불렀으므로 형제라는, 형제들이라는 단어만으로 마리아가 평생 동정이 아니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폐가 있다, 이렇게 캐도릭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갈라티아 신자들에게 보낸 서간 일 장 십구 절에서 예수의 형제로 언급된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이며 다데오, 다데오는 야고보의 아우이므로 이 야고보 형제의 아버지는 요셉이 아니라 알패오이며 그의 아내는 성모 마리아의 아우인 다른 마리아이므로 야고보와 다데오는 실상은 예수의 외가 사촌 형제라고 캐도릭에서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승천에 대하여 가톨릭은 성모 마리아 임종 후에 영혼과 육신 모두 하늘로 들어 올려졌으며, 이는 예수님과 같은 자력적으로, 자력적이고 능동적인 승천과는 다르게 피성천, 즉 하나님의 힘으로 들어 올려진 몽소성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캐톨릭에서는 성경의 기록은 없으나 전승과 교황의 권위로 이를 믿고 있습니다. 개신교에서는 성경의 근거가 부족하고 마리아의 지나친 숭배에 대한 우려 등의 이유로 성모 승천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섯째로 고백성사 방법의 문제입니다. 가톨릭교회는 고백성사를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신 것이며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그리스도로부터 사도들을 거쳐 사제들에게까지 계승되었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요한복음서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누구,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세례받은 신자가 대죄를 지었다면 그 신자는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고해성사를 진정 참여하는 마음으로 봐야지만 죄를 용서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고해성사가 합당하게 진행되려면 먼저 참여자의 죄에 대한 자세한 성찰과 절실한 회개가 있어야 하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단호한 결심을 한 후에 마침내 사제에게 나아가 죄를 고백하고 사제가 정해주는 보속을 받고 고해 신부의 사제경을 듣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고해성사를 했다고 그 죄로 인하여 받을 벌이 없어진 것은 아니며 다만 죄만 없어질 뿐입니다. 고해성사를 마칠 때 신부가 따로 보속이라는 것을 주는데 이 보속을 완벽하게 행할 때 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개신교에서는 베드로 일서 이 장 구 절에 나오는 여러분은 선택된 기레고 임금의 사제단이며 거룩한 민족이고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들입니다 라는 말씀을 근거로 평신도가 모두 선민이고 제사장이므로 누구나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사제를 통하지 않고도 하나님께 직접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개신교에서는 믿고 있습니다. 일곱째로 성화상에 대한 공경 문제입니다. 가톨릭은 성화상을 경배의 도구로 적극 사용하며 신앙교육, 예술적 표현, 신학적 의미를 통해서 성화상의 중요를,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개신교에서는 성화상에 대한 공경을 공경이 우상숭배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하는 입장에서 성화상 사용을 대체로 반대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신교에서도 지금은 많이 완화되었으나 종교개혁 당시 루터의 스승인 칼슈타트 교수와 종교개혁가 칼빈은 가톨릭교로 들어가 십자가와 성모상을 모두 파괴하였으며 심지어 칼빈은 성음악까지 비판하여 교회의 피아노까지 불살랐습니다. 지금도 개신교에서는 우상숭배를 엄격히, 엄격히 해석하여 배격하였기 때문에 성물은 십자가와 성화 외에 거의 사용하지 않고 십자가도 예수가 매달리지 않는 민자 십자가를 쓰지만 캐도릭에서는 당시 무수한 사람이 십자가형을 당했는데 예수의 형상이 있어야 예수의 십자가라고 주장하여 십자가에 예수의 형상을 넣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는 많습니다. 그러나 이를 다 열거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만을 이곳에서는 말씀드렸습니다. 서로의 차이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진다면 양측 모두 많은 근거와 논리가 있으므로 판단이 쉽지 않을 것이고 이것을 판단해주는 기관도 없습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처럼 서로 다른 것이 서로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선에서 이해하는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천주교와 개신교에 대한 차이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